들어와요. N으로 다 와봐요. N으로 다 와봐요. N으로 다 와봐요. N으로 다 와봐요. N으로 와봐요. 여기서 NW로 지금 keep 5 4 3 2 1. 오른쪽 위로 full kiting 할게요, 여러분. 오른쪽 위로 full kiting 할게요. 우리 갈렸어 지금 혹시? 그냥 오른쪽 위로 full kiting 해봐요.
너무 갈렸어.
네.
괜찮아요. 오른쪽 위로 full kiting 해봐.
갈렸어요.
오른쪽 위로 full kiting 해요, 여러분. 오른쪽 위로 full kiting. 오른쪽 위로 full kiting. 살아서 봐요. 살아서 봐요. 오른쪽 위로 full kiting. 오컬트 써주고 팍팍팍팍팍팍 빼.
빨리 땡기셈 뒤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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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계속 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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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계속 계속 빼. 계속 계속 빼요. 엑스맨 빨리 오셔야 돼요. Potion 안 먹었어? 내려올 수 있어요, 언덕? 2, 3파티 컨디션 어때요?
3파티 로스 하나 베드로.
이 파티 3명 없음.
뭐 죽었어요?
다람쥐, 리수, 키위믹스.
West walking?
매드 01 좀 앞라인 뒷라인.
1파티 1파티 죽었어.
음식 먹어 밴딧.
1파티 댐내 죽었어.
노스 밤스쿼드요? 확인.
어,
상대편 밤이요? N으로 걸어봐요. N으로 걸어봐요. 어딘데?
올라온다.
N으로 걸어봐요.
아직 안 올라옴. 애들 한번 방어 같은데 누구랑?
밤스쿼드 체크해주세요. 계속.
다시 east로 walking 할게요. Battle scout 하면 가져요 그냥 mount up하고. 매드코님 배틀
하시키 킹덤이랑 지금 싸우고 있어. 지금 한번 주고받았어.
저희 다시 신발 쓰고 east로 walking 할게요.
지금 계속
신발 쓰고 N으로 신발 쓰고.
east로 와서 하면 그 저스트 퍼펀 뒤칠 수 있음. 지금 내 위치 님도 ping 좀 찍어줘.
네.
지금 west로 다시 걷는 중. 지금 west에서 south로 가는 중. Ping 여기.
네.
얘네들 full 우리 그니까
팀 부하가 ping에서 south로 kiting 중이에요. 여기가 부하 뒷라인.
오커트 준비해야 될 듯.
얘네들 언덕 밑으로 내려왔음. 언덕 밑으로 내려가서 mount 타서 여기까지 오면 될 듯?
핵심 ping에서 west main road에서 싸우고 있어요.
네. 요 야 1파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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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shallow 5 4 1파티만 3 2 1파티만 요거 그냥 QW로 갈아서 잡아봐요.
Mount 해서 일로 가야 돼.
Locus west. 아.
핵심 세 스크린 정도 멀리 있어요.
네네 이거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 탱커들 없어?
세툰 또 있다.
요거 죽일게요. 선수 죽일게요. 죽일게요. 죽일게요.
확인 확인 확인.
죽일게요.
세툰 25레벨, 세툰 25레벨.
사탄한테 우리 사탄 치지 말라 해봐요. 채팅 쳐봐요.
어.
레벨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S로 walking. 오른쪽 밑으로 walking, 오른쪽 밑으로 walking 님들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정화 쓰면서 라인 당겨요 빨리. 빨리 빨리 당겨요. 빨리 빨리 당겨요.
그 얘네들 빠져나갈라 하는 듯. 내 밑에 한번 걔 내려가서 캐치해 볼게요.
네. 캐치할 수 있어요?
내려보자.
1파티만 west walking, west walking. 계속 계속 S로 계속 계속. 신발 쓸게요. 신발 쓸게요. 신발 쓸게요. 신발 쓸게요.
지금 다 왔다 이제.
네.
아니다. 얘네들 west로 더 간다.
어디 안 보여? 네네.
West로 빠졌다. 얘네들.
오컬트랑 정화 팍팍 써주세요 빨리.
여기 언덕 위에 있어. 언덕 위에, 언덕 위에.
네.
지금 outpost에서 밑에서 난 다섯 스크린 그 있음.
네.
지금 바로 위에 있어요?
네. 네.
아니다. 애들 outpost로 빠지는 중.
핵심님 해골 많이 뜬 데 있어요.
네.
지금 올라오면 될 듯? 지금 올라오면 뒷방 가능함.
네.
West에.
네. Everyone N으로 deep 5 4 3 2 1 박아봐요. 캄란 대박이다 이거.
오케이. 왼쪽 밑으로 push, 왼쪽 밑으로 push, 왼쪽 밑으로 push, 왼쪽 밑으로 push, 왼쪽 밑으로 push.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여러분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이 큰 바위 기준 S로 갈게요, 여러분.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왼쪽 밑이에요. 1파티 call.
아직 방은 안 보임.
마딩 게이지 할 준비해요. 마딩 게이지 할 준비해요. 1파티만 N으로 deep 5 4 3. 왜 도망가는 거야, 얘네들?
North west로 네.
Regroup 하고 있어. Regroup 하고 있음. Regroup.
네, 쫓아갈게요.
지금.
Catch해봐요. Catch해봐요. Battle mount 박을게요. Battle mount engage 박아봐요. Battle mount engage 박아봐요. 까비.
머리 돌렸다. 머리 돌렸다. 머리 돌렸다.
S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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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back.
나한테 1인 engage.
네, 다시 push, 다시 push, 다시 push, 다시 push.
상관없어. 이거 1인 engage fake야, fake야.
다시 push. West로 와봐요. West 와봐요. West 와봐요. West 와봐요. West 와봐요. West 와봐요. West 와봐요.
사턴 north에 박았어요.
네, west 와봐요. West 와봐요. West 와. West 와봐. West 와봐. Hold, hold, 여기서 hold, hold. 이제 1파티만 N으로 deep 5 4 3 1파티만 N으로 2 1 1파티만 N으로 1파티만 N으로 올라와요. 올라와요. Everyone look north deep 5 4 3 2 1 지금 빼지 마요.
지금 써요. 로코스 지금.
빼지 마요. 마디 게이지 준비해요.
로코스 13초.
저스 10초.
지금 앞에 shallow heal up. Shallow heal up.
지금 썼어요?
Shallow heal up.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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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West로 빠진 중.
아직 나 4초.
Look walking west, walking west. 1파티만 west로, 1파티만 west로, 1파티 west로.
패스 한번 써주세요.
지금 5 4 3 2 1.
써주세요.
칼만 봐요. 칼만 봐요. 칼만 봐요. 칼만 봐요. 1파티만 west로. 지금 defense full defense full Everyone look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지금 쓴다. 지금 쓴다.
오컬트 써. Full walking, full walking, full walking. 더 걸어, 더 걸어. 계속 걷기만 걸어요. 걷기만 걸어요. 걷기만 걸어요. 지금 west shallow 5 4 3 2 1.
아, 깔린대.
West shallow, west shallow.
그 on.
Nice. East kiting, east 한번 kiting. Shallow defense 하고 east kiting.
썼어요.
데모캐스 저 지금.
사툰 올라온 사툰에서 내려온 중. 사툰에서 내려온 중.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브림바 조심하고. Hold, hold, hold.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물량 먹었어.
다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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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walking.
저 로코스 on.
Hold해요, hold해요, Hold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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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괜찮아요.
밤 engage 했어.
이로 돌아요, 이로 돌아요, 이로 돌아요, 이로 돌아요. 오른쪽으로 다 돌게요. 오른쪽으로 다 돌게요.
지금 썼어요?
2, 3 파티 빨리 나가 말해줘요.
그래서 로코스
디펜 로코스 썼어요?
그 없음 이 파티 없음.
3파티 노스
나도 로코스.
On on on. 오펜스에 써주세요.
Deal 나와요, 안 나와요? 2, 3 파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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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람파지 어디에요?
3파티 deal 상관없어요.
파티 딜러 다섯.
그 밑으로 내려간다. 논타겟이다 지금.
네.
이거는 우리가 보는 데는.
오글조 쓸게요. 신발은 쓰지 마요, 알겠죠? 근데 S로 everyone S로 deep 5 4 3 미쳤다 2 1 everyone 끝내자 이거.
지금. 해야 돼. Nice.
Defense shallow heal up 빨리 하고 defense 준비해요. 지금 shallow heal up.
쓸게요. 썼어요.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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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지금 데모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빼지 마. S로 push해요. S로 push해요.
GNS GNS GNS.
네, push해요, push해요. S로 push해요, push해요.
5초 있다가 가능.
3파티 딜러도 다 갈아요.
온다.
3파티 딜러 다 갈아. S로
파티 지금 더스크 썼어요?
언덕 위에 한번 묶어줄까?
지금 돌리는 중. 돌리는 중.
제발 shallow heal up 해줘요.
한 번 더 묶어줘야 돼.
제발 shallow heal up 해줘요.